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이 휴가 중이시니까 오늘 제가 복을 받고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에게 나눌 수 있게 은혜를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담임 목사님께서 휴식 기간에 평안하게 건강하시게 잘 보내시고 또 우리 교회가 목사님이 휴가 중에 때 무탈하게 참 잘 평안한 교회로 한 주간 이렇게 보냈으면 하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섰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목사님 휴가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갈릴리 교회에 온 지 제가 햇수로 6년 됩니다. 그동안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 사역 중에 여러 교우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왔습니다. 그동안 지나온 그 일들을 중심으로 약간 제 이야기를 섞어서 간증의 말씀 겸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간증이라고 하면 내 이야기, 자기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자기의 그 어떤 좋은 점이니까 자랑거리도 될 수 있어서 매우 조심스럽지만 그러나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은 성숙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함께 그냥 소통한다고 하는 그런 나눔의 시간으로 말씀을 들으시고 함께 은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난 날에 제가 위암 3기로 암 수술을 받기 위해 수술대 위에 올라 누워서 3분의 2를 절제하면서 그 이후에 투병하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삶과 죽음 사이에서 그 갈래길에서 살아난 것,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고 축복이었다고 지금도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또 벌써 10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시편 90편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가다 보니 우리 자신이 날아간다, 이 날아가는 것 같다라고 모세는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 자신도 이제 이렇게 세월이 빠른 거를, 물론 여러분께서도 그러시겠지만 노년기의 인생, 이걸 어떻게 잘 마무리하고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을 받게 되는 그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더 가까이 나아가야겠다고 하는, 그리고 부지런하게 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을 한 그런 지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몸을 좀 아끼지 말고 힘이 들더라도 뭐 나이 먹었다고 나이 먹은 채 하지 말고 또 편한 것, 쉬운 것 그런 것만 찾지 말고 해야 할 일이 있으면 힘이 들고 어려워도 또 시작하면 끝장 볼 때까지 아주 완주하자, 그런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나름대로 제가 제 이야기하지만 죄송합니다만 주일 성수하는 것과 수요 예배, 금요 성령 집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 정말 부지런히 참석을 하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 많은 축복도 받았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갈릴리 교회에 와서 제 인생의 마지막 노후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하는 것과 감사하고 행복했다는 그런 고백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갈릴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교회이고 예배당이지만 저는 갈릴리교회 신학대학원, 갈릴리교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성경 중심의 말씀으로 신앙 수업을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 오래 계신 교우님들은 그걸 잘 느끼시는지 안 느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새벽 기도회나 금요 성령 집회 특히 이럴 때는 갈릴리 영성 수련원, 갈릴리 영성 기도원에 와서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 그런 그 어떤 마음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수요 예배 때라든지 이런 시간대는, 주일 오후 예배 때는 우리가 그 학교에서 강의 시간마다 각각 다른 강의를 듣게 되는데, 그런 강의를 듣는 갈릴리 신학대학원 강의 시간에 내가 강의를 듣고 있다, 그런 그 믿음으로 말씀에 집중할 수 있었고, 또 그 말씀을 마음에 단 한마디라도 새길 수 있었던 것, 이런 그 경험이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은퇴한 원로 장로지만 그래도 이남선교회라든가 새벽기도팀, 디지털 플랫폼 팀, 전도대 팀, 그리고 성경 통독팀, 이런 그 조직 안에서 그 조직을 섬기면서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참 감사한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새벽 기도회 어느 날인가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 중에 이 새벽 기도회는 갈릴리 교회 엔진이다. 우리가 자동차를 달리려면 시동을 걸어서 엔진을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서 엔진이 잘 돌아가야 되고 힘차게 돌아가야 거기서 동력이 생깁니다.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래야 뭔가 그 목적지를 향해서 또 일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말씀에 새벽 기도회가 성령 충만하시는 뜨거운 에너지가 살아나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 힘차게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더욱 힘써서 이 새벽 제단을 지켜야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고, 또 새벽 기도회나 금요 성령 집회는 거의 빠지지 않고 참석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우리 갈릴리 교회에서 디지털 플랫폼 전도대 팀이 운영되고 있는데, 이거 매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일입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이런 프로그램은 감히 엄두도 내지 않을 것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담임 목사님의 그 엄청난 목회 열정, 목회 사역, 그런 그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목사님이 그 각종 그 성경 관련해서 연구나 책을 내시고 또 여러 차례 책도 쓰셨고 단계별로 교육팀을 만들어서 교육 훈련도 하시고 또 밖으로 나가면 그 C 채널 방송 출연도 하시면서 각종 세미나, 수련회 이런 데 강의도 나가시고 활동 영역이 상당히 의욕적이십니다. 그런데 이 C 채널 TV 주기도문 특강 시리즈도 이 동영상이 현재 10강까지, 10번째까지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플랫폼 전도대 팀 33명이 각자의 지인들에게 나누어서 아는 분들에게 공유하면서 전도와 선교에 크나큰 힘이 되는 줄로 이렇게 믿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우리 33인 중에 끼어서 평균 430명 그 정도로 열심히 전하고 있는데 10명씩 찍어서 하면 43, 4회, 5회까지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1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래도 뭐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그 마음으로 이 플랫폼 전도대 팀에 함께 나누는 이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 일과를 좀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제가 이제 새벽기도 나오려면 4시 반에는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한 10분 전에 도착하면 이제 새벽기도 참석해서 말씀 듣고 또 기도하다가 6시 전후에서 집으로 돌아가고, 그 집에 돌아가면 처음에는 그냥 좀 자봤는데 아우, 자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어떻게 시테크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성경 통독을 하다 보니까 평균 하루에 5장 한 40분 안팎을 통독을 하는데 이게 소리내서 녹음하면서 읽으려니까 조금 힘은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계속하는 것 때문에 제가 상당한 그 말씀에 그 신령한 은혜를 느낍니다. 그리고 유튜브 그 말씀 통독하고 유튜브 동영상으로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거기에 이제 보니까 보통 7, 8분이 댓글을 다시더라고요. 뭐 간단히도 하시도 좋지만은 간단히 하시는 분도 있고 좀 나름대로 소상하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도 그 댓글을 꼭 달는데 어떤 때는 빠뜨리는 일도 있지만 될 수 있으면 목사님 설교에 대해서는 댓글을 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하고 이제 제가 봉사하는 사무실에 전철을 타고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녁 그렇게 해서 하루 보내고 저녁에 돌아오면 한 9시 지나서 40분 정도 성경 필사를 하게 되는데, 좀 그러다 보니까 10시 지나서 11시 돼야 잠자리에 누워야 되는데, 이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메시지들 이렇게 좀 검색하다 보면 어떤 때 11시가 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 잠자는 시간이 하루 평균 한 5시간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지 수요 집회나 금요 집회 때는 쏟아지는 그 잠 때문에 졸기도 하는데, 어떤 때는 앞에 앉았다가 좀 일었으면 창피한 생각이 듭니다. 저 뒤에 앉으신 분들이 저 장로가 저 앞에 앉아서 졸고 있구나, 그런 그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도 하는데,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안 졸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이 탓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졸기도 합니다. 그 전철 타고 이제 자리에 앉았을 때는 졸다가 사무실이 있는 그 신설동에 사무실이 있는데, 졸다가 그 신설동에서 내리지 못하고 저 동대문을 가든지 시청역까지 가고, 그렇게 하다 이제 되돌아오기도 하고, 저녁 때 집에 올 때는 이 방학역에서 내려야 하는데 도봉산역이나 회룡역까지 이렇게 갔다가 되돌아오기도 자주 합니다. 그 집사람이 퇴근 시간, 돌아오는 시간 되면 꼭 전화해서 졸지 말라고 잔소리를 하는데, 그런 때는 졸지 않을 때는 꼭 전화가 오더라고요. 하여간 몸은 비록 고나고 힘는 들지만 이 날아가는 세월을 붙들고 열심히 도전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다고 하는 그것 자체가 제게는 큰 은혜가 됩니다. 이 재산을 관리하는 것, 돈을 모은다든지 저축을 하는 이 재테크, 이거는 저는 전혀 잘 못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을 관리하고 시간은 돈이니까 시간을 잘 활용하는 그 시테크만은 정말 저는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는 일이 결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니 승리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그렇게 소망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무쪼록 승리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